드라마 모닝입니다. 내 눈에 콩깍지 37회가 방송되었는데요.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차윤희가 장경준의 앞길을 막아서고 있네요. 장경준은 설마 그렇게까지 차윤희가 샘플을 누락시키고 악행을 저지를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죠. 하지만 비서도 차윤희를 조심하라고 말을 했고 장세준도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장경준도 혹시나 하고는 따로 샘플 제작을 맡긴 상황이었는데요. 만약 비서나 장세준이 장경준을 도와주지 않았다면 장경준이 이번 자료와 샘플을 준비하고 발표하는데 많이 힘들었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그 와중에 김혜미는 영희에게 한마디를 하고 있더라고요. 영희는 장경준에게 아무 마음이 없으니 그만하라고 말하는데도 김혜미는 장경준의 여자친구 행세를 합니다. 장경준은 김혜미와 만나지도 않는데 이런 식으로 거짓말로 영희를 협박하고 다그치면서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영희가 과거에 결혼도 했었고 미리네도 있다는 사실을 가지고 김혜미는 협박을 하는데요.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네요. 영희는 시댁을 챙기기 위해서 미리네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회사를 다니고 있었을 뿐입니다. 영희를 좋아하는 건 장경준인데 영희는 너무 억울한 상황인데요. 영희는 김혜미의 말을 듣고 있더니 시원하게 한마디 합니다. 차라리 미리네의 존재를 얘기하라고요. 회사 사람들에게 미리네도 있고 시댁이 있다는 사실을 다 말하라고 하는데요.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가족이라는 사람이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네요. 보아하니 장경준과 영희의 자료는 늦어지고 있고 그 사실을 장훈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경준을 막아서는 사람이 바로 차윤희라는 것도 이미 장훈이 다 알고 있고요. 장경준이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지, 영희와 얼마나 열심히 자료를 준비했는지 장훈은 잘 알고 있죠. 그래서 당연히 장훈은 장경준을 회사 사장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경준을 회사의 사장으로 만들고 차윤희는 그 자리에서 나가도록 해야죠. 지금 차윤희나 장희재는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차윤희는 남의 집안에 결혼해와서 원래 있던 가족을 쫓아낼 생각밖에 없나 봅니다. 장경준에게 악행을 저지르는 것으로도 모자라서 5년 전은 물론이고 훨씬 더 과거에 또 다른 악행을 만든 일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장경준의 친어머니를 죽게 만든 것이 바로 차윤희였던 걸로 보이는데요. 장경준이 볼 수 없도록 만든 것도 차윤희였고 장경준의 친어머니를 쫓아낸 것도 바로 차윤희의 악행이었네요. 그리고는 장희재와 결혼해서 이렇게 회사까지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장훈은 차윤희가 악역이라는 사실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희재가 차윤희를 아내라는 이유로 데리고 있기에 그냥 봐주고 있는 거죠. 앞으로는 차윤희가 5년 전에 어떤 악행을 만들었는지, 그리고 왜 장경준이 어린 시절 실명이 되어 볼 수 없는 입장이 되었던 건지 그 과거가 나오게 될 텐데요. 그 모든 진실이 드러나면 당연히 차윤희는 집에서도 회사에서도 쫓겨나게 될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그동안 차윤희가 만든 모든 악행에 대한 그 값을 치르고 가야 할 텐데요. 단순히 깜빵에 들어가는 걸로는 해결이 되지 않겠네요.
차윤희가 충분히 반성하고 장경준에게 자신의 잘못을 용서를 해달라고 빌고 무릎 꿇어야 될 겁니다. 장경준이 받아줄 때까지 말이죠. 그 과정에서 아마 장훈은 물론이고 영희도 장경준을 열심히 도와주게 될 텐데요. 앞으로 영희와 장경준이 잘 이어지고 결혼을 해야 서로 의지하면서 일도 잘 진행되고 전개도 잘 될 겁니다. 한편 소복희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고 오은숙은 여전히 힘들다고만 하고 있네요. 정말 제일 힘든 사람은 바로 영희인데 말이죠. 오은숙은 도진이가 5년 전에 죽은 이유가 영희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늘 소복희한테 자신이 힘들게 살아왔다고 억울해하더니 이제는 영희 때문에 도준이가 떠났다고 생각하고 있었네요. 참 답답합니다. 그동안 영희가 열심히 시댁을 챙기고 모든 일을 해결하면서 살아왔는데 어떻게 오은숙이 이럴 수가 있을까요? 소복희는 그런 오은숙에게 자식을 앞서 보낸 게 벼슬이냐고 물어보네요. 오은숙이 그만 영희를 힘들게 하지 않길 바랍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